앞선 팔 편에서는 브랜드 스토리가 감동이 아니라 맥락과 태도로 작동할 때 바이럴이 된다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각론 구 편에서는 정보, 사례, 스토리가 비교와 분석이라는 형태를 만났을 때 어떻게 전문성과 설득력으로 확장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교 분석 콘텐츠를 만들 때 조심스러워합니다. 경쟁사를 언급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논쟁이 생길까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교 분석 콘텐츠의 목적은 누가 더 낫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교의 목적은 기준을 제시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들은 상품이나 회사를 고를 때 정보가 부족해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 기준이 없어서 망설입니다. 비교 분석 콘텐츠는 이 기준을 대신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교 콘텐츠는 공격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차분해야 하고 중립적이어야 하며 논리적으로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무엇을 비교하느냐보다 어떤 기준으로 비교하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을 비교할 수도 있고 구성 방식을 비교할 수도 있으며 제작 과정이나 운영 구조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전문성입니다. 전문성은 유리는 전문가입니다라고 말해서 생기지 않습니다. 무엇을 중요하게 보고 어디를 기준으로 판단하는지가 자연스럽게 드러날 때 형성됩니다. 비교 분석 콘텐츠가 바이럴로 작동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결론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리된 관점과 기준은 기꺼이 참고합니다. 이때 비교 분석 콘텐츠는 광고처럼 소비되지 않습니다. 컨설팅처럼 받아들여집니다. 애드몬이 비교 분석 콘텐츠를 중요하게 다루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카탈로그를 만들 때, 홈페이지를 설계할 때, 브랜딩을 정리할 때 애드몬은 항상 무엇을 더 넣을 것인가 보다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할 것인가를 먼저 고민합니다. 이 고민의 과정이 비교 분석 콘텐츠에 그대로 담깁니다. 그래서 애드몬의 비교 분석 콘텐츠는 누군가를 설득하기보다 스스로 판단하도록 돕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만들어지면 사람들은 이미 답을 정해놓은 상태에서 문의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비교 분석 콘텐츠 바이럴의 핵심은 누가 더 낫다는 결론이 아니라 어떤 기준이 더 합리적인가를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정보형 콘텐츠가 이해를 만들고 사례형 콘텐츠가 확신을 만들며 브랜드 스토리가 관계를 만들었다면 비교 분석 콘텐츠는 그 모든 것을 전문성이라는 하나의 언어로 정리해줍니다. 그래서 비교 분석 콘텐츠는 조회수가 높지 않아도 반응이 크지 않아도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바이럴 자산이 됩니다. 사람들은 기억에 남는 회사보다 판단 기준을 정리해준 회사를 다시 찾기 때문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제 시리즈의 마지막 축으로 바이럴의 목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지도를 만드는 바이럴, 신뢰를 쌓는 바이럴, 그리고 문의로 이어지는 바이럴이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한 곳에서, 한 번에, 한 방향으로. 애드몬.